자, 이게 지금 잘 들어요, 여러분. 평가원 문제 중에 출제 오류는 단 한 차례도 없었어요. 거, 거기서 한 번 문학작품 해석에서 뭐가 있었냐면 미노타우로스의 미궁을 빠져나오는 고기에서 이제 한 번 출제 오류가 있었고, 그건 공식적인 출제 오류야. 비공식 출제 오류는 얘 한 번 있었어요. 이거야. 비공식 출제 오류가 얘 한 번인데 왜 그런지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 따라오시면 얘기했었다, 여러분. 지금 국어 교육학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고 국어 국문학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고 역사가 짧기 때문에 계속 바뀌어가고 있다니까. 여러분, 학문이라는 게 잘 생각을 해봐. 언어학이라는 건요, 뭔가 정해진 걸 발견하는 게 아니라 변화하는 사회 현상을 발견하는 거야. 이해되셨어? 그러니까 당연히 변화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이런 거야. 연구가 덜 됐을 때는 옛날에는, 자, 원래 훈민정음에 팔종성이 있었잖아. 그리고 근대고 현대고로 오면서 이제 칠종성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종성의 발음 규칙으로 본 거야. 그래서 종성의 발음 규칙으로 두 가지 봤어요. 첫 번째는 뭐? 교체. 교체는 뭐였다? 음절 끝소리 규칙. 뭐였다? 얘가? 평파열음화였다. 그리고 음절 끝에서 두 음절 이상 발음이 날 수 없어서 탈락됐었다. 그게 뭐였다? 바로 자음군단순화였다. 그래서 과거에, 과거의 시험에서는 이 두 개를 묶어서 뭐라고 했다? 음절 끝소리 규칙이라고 했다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게 언제까지야? 이십 학년도 시험까지야. 여러분 교육과정으로 치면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의 적용이라고 말씀을 몇 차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일 학년도부터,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몇 학년도 시험 치죠? 여러분이? 이십칠 학년도 시험 치겠죠? 그래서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의 적용이야. 여러분이 이제 한 살 어린 친구들은 또 이십팔 학년 수능부터는 또 개정교육과정으로 바뀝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부터는 이게 바뀌었어. 그래서 얘만 음절 끝소리 규칙으로 갑니다. 얘는 아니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얘는 음절 끝소리 규칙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교체예요. 아니, 탈락이에요. 그냥. 저스트 탈락이고 얘는 음절 끝소리 규칙 교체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그래서 얘만 음절 끝소리 규칙으로 완전히 지금 구분이 된 상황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래서 왜 얘가 출제 오류라는 거냐면, 자, 따라오시면 알겠지만 이게 이십 학년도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이십 학년도 시험 범위를 적용하면 정답이 이 번, 삼 번 두 개 나와야 돼요. 알겠어? 근데 다 고르는 데 지장 없이 골라졌을 거야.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실 거고요. 자, 봅시다. 일 번 선지. 찰흙이는 자음군단 순화를 적용하고, 자, 차근차근 따라와 볼게. 자음군단 순화를 적용하고 연음을 해야 돼. 그럼 자음군단 순화 적용을 했으니까 하나가 빠졌겠죠? 그럼 아마 찰흙에서 기역이 빠지고, 아니, 리을이, 리을이 빠지고, 그 다음에 기역이 연음돼야, 연음돼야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봐. 찰흙이, 찰, 흑이에서 뭐 찰, 흑이. 여기에 나온 거면 그대로 이렇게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근데 봐. 지금 찰흙이라고 어떻게 됐다는 거야? 자음군단순화를 적용하지 않고 연음을 했었다? 그러니 봐. 보니까 그러네 지금. 왜? 여기 있는 기역이 지금 어떻게 갔어요? 이대로 갔잖아 지금. 이대로 갔잖아. 봐봐. 자, 영상 다시 한번 끊어볼게. 다시. 자, 요 문제 다시 한번 주목하셔야 돼. 잘 보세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 부족한, 부정확한 발음이 어떻게 발음 나는지 한번 볼게, 얘들아. 자, 보시면 지금 리을 기역이 하나가 빠져 있고 뒤쪽 이응으로 넘어갔잖아. 자, 초성 이응은 음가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음가 없는 자리에 치고 들어가는 건 연음이고 얘는 음은 변동이 아니라고 했어. 되셨죠? 그럼 여기 있는 기역이 여기로 치고 들어갔을 거야. 얘는 음 변동이 아니야. 파란색 음 변동이 아니야. 자, 그럼 주황색으로 볼 텐데 지금 리을은 어디로 가버렸네? 그럼 리을이 없어졌다는 건 뭐야? 탈락이죠. 자, 그럼 봐봐. 이렇게 얘가 음절 끝에서 탈락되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자음군 단순화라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럼 봐. 지금 부정확한 발음은 어떻게 하겠어? 일 단계 자음군 단순화 탈락을 시킨 다음에 이 단계 연음을 시켰잖아요. 이게 부정확한 발음이야. 이해되셨어? 자, 정확한 발음은 어떻게 하셨어야 돼? 그대로 연음만 하셨어야 돼. 맞죠? 즉, 일 단계 탈락 없이 그냥 바로 뭐만 있으셔야 돼? 연음만 있으셨어야 돼. 이해되시죠? 이건 음 변동이 아니라고. 그래서 자, 우리가 적절한 걸 찾는 거거든요, 지금. 그럼 일 번 선지 봐. 일 번 선지를 보면 봐. 해야 하는 데는 뭘 얘기하는 거야, 당연히. 정확한 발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봐. 정확한 발음은 뭐야? 자음군 단순화 적용 없이 연음해야 되잖아. 적용하고가 아니라. 이해되셨어? 정확한 발음이니까 적용하지 않고 연음인데 적용하고 연음이니까 당연히 틀린 선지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번 선지도 볼게요. 자, 안팎글을 볼게요, 여러분. 안팎글을 보시면 알겠지만 잘 들어. 만약에 얘가 바로 연음이 됐으면 글이 되게, 글이 돼야 되겠어? 끌이 돼야 되겠어? 끌이 돼야죠, 당연히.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그럼 얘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걸 추론해보면 쌍기역이 기역으로 바뀌는 현상, 하나가 빠진 탈락이 아니라 뭐라고요? 평음으로 바뀌는 교체라니까. 평파열음화라고. 그래서 일 단계 교체고 이 단계 연음인데 연음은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이 아니라고요. 그럼 뭐만 시켜야 돼? 교체 연음이 들어오셔야 돼. 이게 부정확한 발음이야. 자, 그럼 봐봐. 정확한 발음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저스트 연음만 시키셨어야 돼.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스트 연음만 시키셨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번 선지 볼게. 그냥 뭐 해야 돼? 그냥 연음만 해야 돼. 맞죠? 음절 끝소리 규칙을 적용하지 않고 안팎글로 연음해야 되는데 안팎글을 보시면 음절 끝소리 규칙을 적용하고 연음을 했으니까 당연히 틀린 것이고 정답은 이 번으로 여러분이 고르시면서 전혀 문제없는 문제로 보이셨을 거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런데 왜 나는 이거를 복수정답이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너무나 간단한 이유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 시험 범위가 이십 학년도 시험까지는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이 적용이 돼서요. 음절 끝소리 규칙 안에 두 개가 들어간다니까? 아시겠어? 그러면 음절 끝소리 규칙 안에 두 개가 들어간다고 보면요. 삼 번도 정답이 돼요.
그래서 복수정답이야, 원래는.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 학생들이 이 번에서 다 고르고 끝냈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게 출제 오류네 뭐니 얘기가 없었던 거야. 두 번째는 뭐냐? 이 개념을 적용하면 당연히 정답 이 번 선지 끝이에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순간적으로 착각을 한 거야. 왜? 지금 이미 개정교육과정으로 넘어간 상태야. 이해되셨어? 그런데 출제하던 시점에 시험 범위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인데 그걸 순간적으로 놓치신 거고, 이건 사실은 이 정도로 교육과정에 대해서 연구나 준비가 된 사람만 보이는 부분이야. 그러면 사실상 내부자야. 어차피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몇 안 돼요. 심지어 안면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그러니까 문제를 딱히 삼지 않으셨던 거야. 아시겠어? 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한다. 우리가 여, 여기까지 출제된 기출문제를 풀 때는 이 개념이 적용된다는 것. 그리고 여기부터는 아예 자음군 단순화는 탈락으로 다른 개념으로 적용된다는 건 다시 한번 기억해 놓으시고, 이게 과도기 때는요 팔 대 이였어요. 내신이. 그런데 한 삼, 사 년 지나면서 한 오 대 오로 바뀌었는데 요즘은 압도적으로 일 대 구인데 이 일에 해당하는 학교들은 당연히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럼 학교 선생님 필기가 일로 들어왔다, 여러분 이쪽으로 공부하셔야 되는 거야. 아시겠어? 필기 열심히 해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이제 퀴즈 드릴게. 선생님 여기 십 초 잡고 계시고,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십 초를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를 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왜 삼 번이 정답인지도 지금 판단하셔야 돼. 시작. 자, 저 따라오세요. 그럼 봐, 얘들아. 넋이 같은 경우 한번 볼게. 자, 봐. 넋이에서 넋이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시옷이 연음돼서 갔어야지. 자, 그래서 일 단계 시옷 연음. 이 단계는 뭐였어? 쌍시옷이 돼야 되는 거니까 된소리 되기지. 그러니까 정확한 발음은 뭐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죠? 연음을 하고 일 단계 시옷 연음을 하고 두 번째 시옷이 쌍시옷이 되는 된소리 되기 적용을 해야 되는 거 맞죠? 이게 정확한 발음 맞잖아. 자, 그럼 부정확한 발음은 왜 생겼는지 빨간색으로 따라오시겠습니다. 부정확한 발음은 왜 생긴 거냐? 뭐했어 지금 하나를? 시옷 탈락이죠. 정확하게 왜 탈락시켰어? 자음군 단순화 시켰지. 이해되셨어? 그리고 기역을 연음해버렸잖아. 그러니까 부정확한 발음이 되는 이유는 이 두 가지를 순서대로 적용했기 때문이지. 그럼 봐 여러분. 넋이는 연음하고 된소리 적용 정확한 발음이야. 근데 넋이는 왜 그렇게 발음됐고? 자, 첫 번째 뭐 했다고요? 탈락시켰다고. 자음군 단순화 시켰다고. 그 다음에 자음군 단순화 시킨 다음에 뭐 했어? 연음을 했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근데 내가 얘기했지. 뭐라고? 자음군 단순화는 이천구 개정교육과정 기준으로는 음절 끝소리 규칙이야. 그러니까 저기 삼 번 선지에 있는 것처럼 음절 끝소리 규칙 적용도 맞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 그래서 시험 범위를 보셨을 때 얘는 사실은 이 번, 삼 번이 복수정답이었어야 돼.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몇 안 된다니까. 백 명이 안 됐을 거야. 아마 이 시점에. 왜냐하면 이걸 전공하고 있어야 되고 현역으로 뛰었어야 되는 거잖아. 왜냐하면 국어교육 한 절반 정도는 고시를 쳐요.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사실 고시로 가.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취업을 해. 그러면 이게 교사로 계시든지 아니면 석박사 연구를 하시든지 간에 그렇게 나같이 뭐 강사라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그러면 일 년에 많아, 많아야 한 열다섯 명 정도만 나와. 그럼 이 시기에 뭔가 현업이 있었던 사람이 진짜 많아야 삼백 명이 안 돼요.
그럼 사실은 다 좁아서 알고 알아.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전국에 삼백 명만 알고 있는 사실인데 야 출제 오류다 라고 해봐야 어차피 선후배야. 그러니까 얘기를 굳이 안 하셨던 것뿐이야. 아시겠어? 근데 여러분은 어쨌든 공부하면서 혼란을 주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리하고 가시라는 거 다시 한번 주문드리고, 내신 대비로 혹시나 학교 선생님께서 이쪽을 말씀하시면 그냥 따라가시면 돼요. 근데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제. 아시겠어? 왜냐면 학문이 발전됨에 따라서 이게 틀렸고 이게 맞다는 게 된 거고, 선생님 왜 틀렸고 왜 맞나요? 그냥 관심 갖지 마세요. 왜? 문송하잖아. 왜? 문과는 멸망했잖아. 굳이 문과에 관심 갖지 마시고요. 관심 가지시려면 대학 가셔서 전공하시면 그때 연구하시는 건 오케이. 됐죠? 자, 영상은 여기까지 끊겠습니다.